결국 이 두 번째 어금니는 발치를 해야만 되는 상황이고요. 다른 치과에서는 사랑니와 이 두 번째 어금니 다 발치를 하고 그 자리에 임플란트를 심자라는 권유를 받고 오셨었는데요. 저희는 그 대신에 두 번째 어금니는 발치를 하고 그 자리에 사랑니를 심는 것으로. 안녕하세요. 긍정감사 노력 발전이라는 핵심 가치를 바탕으로 환자분들이 자연치아를 지키기 위해서 항상 노력하고 있는 조앤이치과 조희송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재식술에 이어 치아 이식술에 대해서 말씀드리려 합니다. 이 환자분은 2009년에 내원하신 27세 된 여자 환자분이십니다. 다른 치과에서 사랑니와 사랑니 앞에 있는 두 번째 큰 어금니를 발치하라는 권유를 받고 이게 어떻게 다른 방법이 없을까 하고 찾아오셨은 환자분이신데요. 보시는 것처럼 아래 사랑니들 두 군데가 앞에 있는 치아를 잠식해서 앞에 치아를 많이 손상을 시켜 놓은 상태예요. CT를 찍어 보니까 왼쪽 아래에 사랑니가 이렇게 누워있는 상태에서 계속 앞으로 전진하다 하면서 앞에 있는 치아의 뿌리를 녹이게 됐고, 앞에 있는 치아가 이런 만큼 손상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뿌리가 3분의 1 이상 사랑니에 의해 가지고 녹여져 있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환자분하고 이제 이 부분을 어떻게 할까 하고 상의를 하다가 결국 이 두 번째 어금니는 발치를 해야만 되는 상황이고요. 다른 치과에서는 사랑니와 이 두 번째 어금니 다 발치를 하고 그 자리에 임플란트를 심자라는 권유를 받고 오셨었는데요. 저희는 그 대신에 두 번째 어금니는 발치를 하고 그 자리에 사랑니를 심는 것으로 환자분에게 말씀을 드렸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두 번째 어금니는 발치가 된 상태이고 그 자리에 사랑니를 이식을 해서 심어 놓고 이제 고정을 해 놓은 사진입니다. 이후에 이식한 사랑니는 신경치료를 진행을 하였고요. 이제 이를 씌우게 되는데 여기까지가 저희가 한 3개월 정도 걸쳐 가지고 진행이 됐던 상황입니다. 아까 보셨던 것처럼 오른쪽도 마찬가지로 이제 똑같은 상황에 있었었거든요. 근데 이때 당시에는 이제 저희도 이걸 이식하는 거에 대해서 이게 잘 될지에 대한 어떤 완전한 확신은 없었기 때문에 환자분께 왼쪽을 먼저 진행하시고 괜찮아지면은 이제 오른쪽도 그렇게 진행하시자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이제 환자분이 오셔가지고 좌측을 하셨던 건 2009년이셨고 2년을 걸쳐서 이제 기다리고 그 다음에 이제 우측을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측도 사랑니를 발치를 해서 그 앞에 있는 두 번째 어금니 자리에 이식을 해드렸습니다. 여기가 이제 두 번째 어금니 뿌리가 되겠는데요. 사랑니로 인해 가지고 이 뿌리가 완전히 다 녹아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이식을 한 상태고 2011년 같은 해에 여기도 신경치료를 하고 크라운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4년이 흘러서 2015년에 좌측 이식한 사랑니를 씌워놓은 상태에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우측 여기가 이제 사랑니 이식한 부분입니다. 계속 진행이 되어서 2022년에 내원하셔서 이 치아 상태가 이제 잘 유지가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었고요. 마지막으로 2025년까지 이식된 치아들이 유지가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니를 이식을 해서 치아를 대체하는 방법이 이식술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방법도 자연치아를 유지하기 위해서 또 살리기 위해서 가능하니까 여러분들이 발치하시기 전에 한 번 더 고려를 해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이 케이스를 준비해 봤습니다. 항상 여러분의 자연치아를 지키기 위해서 노력하는 조앤이치과 조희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